안녕하십니까. 오늘 이 시간에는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드릴 말씀의 주제는 우리가 흔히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라고 하는 예수님의 말씀에 관한 것입니다. 많이 들어보셨을 것이고 저도 몇 번 다룬 적이 있긴 하지만 오늘 좀 더 깊은 의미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 나오는 사람들이 무엇을 말하는지 함께 그 뜻을 나누면서 주님께서 진짜 무엇을 말씀하고 싶으셨는지 깨닫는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먼저 말씀을 보겠습니다. 누가복음 십 장 이십오 절로 이십구 절 말씀입니다. 어떤 율법사가 일어나 예수를 시험하여 가로되 선생님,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율법에 무엇이라 기록되었으며 네가 어떻게 읽느냐? 대답하여 가로되 네 마음을 다하며 목숨을 다하며 힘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한 네 이웃을 네 몸과 같이 사랑하라 하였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대답이 옳도다. 이를 행하라. 그러면 살리라 하시니 이 사람이 자기를 옳게 보이려고 예수께 여짜오되 그러면 내 이웃이 누구이오니까? 아멘. 예수님께서 하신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 말씀은 바로 율법사의 질문에서부터 시작이 됩니다. 바로 영생에 관한 질문입니다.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까? 라는 영생을 얻는 방법에 대해서 예수님은 율법에 쓰여 있는 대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는 그 말씀을 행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인 즉 율법을 다 지켜 행하면 영생한다는 것이고 곧 율법이 완성이 되면 영생을 얻는다는 말씀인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칠 장 삼 절 말씀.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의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이다. 아멘. 예수님은 영생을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 곧 영생이고 이 영생을 얻으려면 율법이 완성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율법의 완성은 곧 하나님과 이웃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러면 내 이웃이 누구입니까? 라는 율법사의 질문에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 말씀을 하십니다. 누가복음 십 장 삼십 절로 삼십칠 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어떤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내려가다가 강도를 만나매 강도들이 그 옷을 벗기고 때려 거반 죽은 것을 버리고 갔더라. 마침 한 제사장이 그 길로 내려가다가 그를 보고 피하여 지나가고 또 이와 같이 한 레위인도 그곳에 이르러 그를 보고 피하여 지나가되 어떤 사마리아인은 여행하는 중 거기 이르러 그를 보고 불쌍히 여겨 가까이 가서 기름과 포도주를 그 상처에 붓고 싸매고 자기 짐승에 태워 주막으로 데리고 가서 돌보아주고 이튿날에 데나리온 둘을 내어 주막 주인에게 주며 가로되 이 사람을 돌보아 주라. 부비가 더 들면 내가 돌아올 때에 갚으리라 하였으니 네 의견에는 이 세 사람 중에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겠느냐? 가로되 자비를 베푼 자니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하시니라. 아멘. 여기서 주목할 것은 예수님은 이웃을 한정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그저 모든 사람이 모든 사람의 이웃이 아닙니다. 이 말씀에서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은 바로 자비를 베푼 사마리아인이라고 특정하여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강도 만난 자에게 자비를 베푼 자, 그리고 또 자비를 베풀 수 있는 자, 그 사람이 바로 이웃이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리하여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여 영생을 얻은 사람은 이 비유의 말씀에서 사마리아인 한 명입니다. 한 제사장과 한 레위인은 강도 만난 자를 보고도 그냥 피하여 지나쳐 갔습니다. 누구보다 율법을 중시하고 지키는 사람들이라고 자부하는 사람들이지만 다른 사람의 생명을 소중히 여기는 마음이 그들 가운데는 없었습니다. 그들이 율법을 지키는 이유는 자기가 구원을 받기 위한 것입니다. 율법을 지켜 영생을 얻고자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 영생 얻는 방법을 물은 율법사와 동일한 상태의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아직 영생을 얻지 못하였고 그렇기에 영생을 얻고자 자기의 구원을 얻고자 모든 관심이 거기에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예수님은 이들의 상태에 머물러서는 안 된다고 말씀하시고자 하시는 것이지 이들을 버리시지는 않으십니다. 그저 이들을 깨우고자 애쓰셨습니다. 제사장 레위인은 자기의 구원을 위해서 다른 사람은 신경 쓰지 못하는 상태에 있습니다. 다른 사람에게 자비를 베풀 수가 없는 상태에 있다는 것입니다. 율법에 비추어 보면서 자기를 돌아보고 자기를 절제하고 자기 내면을 들여다보아야 하는 그때입니다. 강도 만난 자를 보고도 피해 갈 수밖에 없습니다. 자기 구원이 염려되기 때문입니다. 혹시라도 그 일로 율법을 어기게 될 수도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 사로잡혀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율법의 매인 상태입니다. 이 율법의 요구가 다 이루어지면 율법에서 해방됩니다. 율법에서 해방되는 유일한 길은 죽음뿐입니다. 율법에 매인 옛사람이 죽지 않고는 율법을 이룰 수 없고 율법에서 해방될 수가 없습니다. 옛사람이 처리되고 새 사람이 될 때 우리는 사마리아인이 됩니다. 참으로 이웃을 사랑할 수 있는 이웃이 됩니다. 예수님은 죄가 없으심에도 육신을 입고 오셔서 우리의 죄를 담당하셨습니다. 그것은 그분이 죄가 없으시고 기름 부음을 받으신 구세주 그리스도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분을 영접하여 하나 되는 것이 바로 영생입니다. 그 사람은 이제 자신의 구원 문제에 얽매이지 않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자기의 모든 죄가 사함을 받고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를 알게 되어서 온전함을 이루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에 참으로 이웃을 사랑할 수가 있습니다. 거침없이 진리의 말씀을 베풀 수 있습니다. 강도 만나서 죽은 자를 살릴 수 있는 말씀을 공급할 수가 있습니다. 그 어떤 어려움이 있다고 한들 진리의 생명의 말씀을 공급하는 것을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진리를 공급받는 자가 그 진리를 다시 공급하여 주는 것이 바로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는 것이고 이웃을 섬기는 일입니다. 그러므로 이 사마리아인이 된 사람이 곧 율법을 완성하여 이웃을 사랑하는 자, 곧 강도 만난 자의 이웃입니다. 사랑은 하나 되는 것입니다. 한 사람 한 사람이 그리스도의 지체로서 하나 되는 것이 곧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영생입니다. 그것이 하나님과 그리스도를 아는 것, 그분과 하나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하나 된 자는 그분 안에서 모든 지체들과 함께 사랑을 나눕니다. 그리하여 요한 사도는 이렇게 기록하였습니다. 요한일서 사 장 칠 절 팔 절 말씀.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께로 나서 하나님을 알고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아멘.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사랑은 세상이 말하는 사랑과는 다릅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사랑은 오직 하나님께 속한 자만 할 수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바로 하나님의 속성이기 때문입니다. 오직 하나님께만 속한 속성이기 때문입니다. 십이 절 말씀입니다. 어느 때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만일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고 그의 사랑이 우리 안에 온전히 이루느니라. 사랑의 다른 말은 하나님이기 때문에 우리가 사랑할 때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십니다. 그리고 그 사랑이 우리 안에 온전히 이루어질 때 어떻게 될까요? 십칠 절 말씀입니다. 이로써 사랑이 우리에게 온전히 이룬 것은 우리로 심판날에 담대함을 가지게 하려 함이니 주의 어떠하심과 같이 우리도 세상에서 그러하니라. 아멘. 심판날이 와도 아무 두려움이 없는 이유는 사랑이 온전히 이루어졌기 때문이라고 하십니다. 그러므로 심판을 면하는 방법, 곧 영생하는 방법은 율법이 완성되어 하나님과 하나 되고 사랑을 온전히 이루는 바로 그것입니다.
오늘 누가복음 말씀에서 예수님은 율법사에게 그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님의 말씀은 일관됩니다. 변함이 없고 영원합니다. 이 말씀과 같이 되는 자가 영생을 얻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과 이웃을 사랑합니다. 여러분 모두 이웃을 사랑하는 선한 사마리아인 되시기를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